안녕하세요, 죠스매니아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이티가 지구를 탐험하기 위해 타고 온 거대한 유에프오입니다. 네, 오늘의 제품은 유에프오 제품이긴 하지만 사실은 이티의 블루레이 한정 기념으로 발매된 스페이스쉽 에디션 제품입니다. 이티의 경우는 여러 번 한정으로 디브이디 콜렉션이나 아트 콜렉션 등으로 제품들이 한정 발매되어진 적이 있었지만 이렇게 유에프오가 동봉된 경우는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상자 크기에서 알 수 있듯이 크기도 엄청난데요. 먼저 제품 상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품 상자 보겠습니다. 역시 제품 앞에는 역시 이티 이미지 멋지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정말 역사상 정말 유명한 장면이죠. 엘리엇하고 이티가 하늘을 향해서 자전거를 타고 날아가는 모습이 나와 있고요. 어, 한정 버전이라 spaceship pack으로 돼서 한정 버전으로 나온 제품인데요. 상자가 정말 보기만 해도 무척 큽니다. 이제 보시면 가로폭이 이십구 센티미터 정도, 높이가 삼십 점, 네, 거의 한 삼십 점 오 센티미터 되네요. 어, 무척 큰 제품인데요. 어, 윈도우 박스 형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안에 우주선이 그대로 드러나 보이는 되게 특이한 제품입니다. 네, 측면의 모습입니다. 측면의 모습은 스티븐 스필버그 필름의 이티라고 정말 크게 멋있게 나왔는데요. 정말 유명한 장면이죠. 네, 상자 후면부입니다. 상자 후면부에 보면 유에프오와 네, 블루레이에 대한 설명, 그리고 대략적인 스토리라인이 적혀져 있고요. 제품 소개란 들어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어, 디브이디 북하고 브로셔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빠질 수 없는 유에프오가 들어있는데요. 음, 기대가 되네요. 네, 반대쪽 측면부의 모습에는 역시 오늘 주인공 이티, 유에프오가 날아가는 장면입니다. 영화 내용에서 보면 지구를 연구하기 위해서 온 탐험대, 박사들인 것 같아요. 박사들로 되게 선한 그런 우주의 <laughs> 박사들로 지구에 내려오는데 이티 이미지에답게 상당히 좀 귀여운 우주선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상자 상단부의 모습입니다. 유에프오의 윗모습하고 역시 단순한 로고 형식으로 깔끔하게 멋지게 되어 있네요. 네, 하단부에도 역시 빠지지 않고, 어, 팔 세 이상의 피지 피지 그레이드 등급을 받았다는 설명과 함께, 어, 기본적으로 제작진들에 대한 설명들이 들어있네요. This is not a toy라 그래서 장난감이 아니라고 <laughs> 설명이 나와 있는데, 네, 장난감이 아니라, 어, 쉽, 솔직하게 얘기하면 디브이디 보관함이라고 할 수 있는데 상당히 기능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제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자 내부를 우선 개봉해 보았는데요. 상자를 개봉하면 우선 기본적인 모습은 이렇게 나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비닐을 빼서 네, 제품 개봉해 보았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유에프오가 나왔는데요. 어, 이렇게 들어보면 상당히 무게감은 나름, 어, 상당히 무게감이 있습니다. 어, 가볍게 이렇게 텅 빈 재질이 아니라, 어, 그런 안에 기믹들이 이렇게 좀 포함되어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네, 역시 예상할 수 있듯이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이게 버튼을 누르면 작동한다라는 뜻인데요. 어, 한번 전체적으로 작동하기 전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시 유에프오의 모습답게 <laughs> 되게 심플하면서, 어, 제가 원했던 어떤 그런 덩어리감이 있어서 정말 보기 좋네요. 음, 그렇게 유치하거나 단순한 이미지는 아니고요. 상당히 그 조금 무서운, 원래 유에프오라는 존재는 좀 신비하면서 외계인들이 만든 존재이기 때문에 좀 특이하잖아요. 좀 그런 느낌들이 잘 담겨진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제품 공개에 앞서 역시 동봉된 디브이디도 안 볼 수는 없겠죠. 디브이디가 블루레이 형식이 네, 이런 식으로 들어있네요. 이게 한 가지 특이한 사항은 디브이디랑 뭐 메이킹 비디오도 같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정말 이 이티의 설명과 어떤 북 같은 개념으로 제작 과정과 주인공들의 이야기들을 정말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만들어진 것 같아서 정말 collector's edition만의 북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 가지 재미난 자료를 좀 같이 공유드리자면 내부에 보면 이티가 개발 과정에 있었던 모든 디자인들이 나오네요. 어, 스케치 형식으로 나온 부분인데 아무래도 좀 선하면서 재밌는 외계인의 모습을 좀 담고자 하다 보니까 여러 표정들이 담겨진 이티들이 있었네요. 결과적으로 요런 이티가 마지막으로 결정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되게 무서운 존재들도 있었고요. 아, 저 이렇게 나왔었으면은 좀 무섭지 않았나 <laughs> 싶네요. 보면 제작 과정의 목업 제작 모습들도 이렇게 담겨져 있네요. 음, 우주선 느낌보다도 역시 저런 이런 북렛이 더 의미가 있고 나름 값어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 단계에서 이제 룩 인사이드라 그래서 유에프오 안으로 이제 들어가는, 어, 멋있네요. 기회가 되면 제가 다음에 이 북렛도, 어, 시리즈 이 편 형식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하는 시간을 쥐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인 유에프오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인 이티의 우주선입니다. 크기가 거대하진 않지만 나름의 덩어리감으로 상당한 박력이 넘치는 유에프오입니다. 지구를 조사하기 위해서 온 조사선 개념의 유에프오이다 보니까 공격적인 형태나 무서운 느낌보다는 귀여운 이티의 모함의 느낌을 잘 담은 디자인입니다. 디브이디 소장 케이스 버전으로 제작되었지만 구석구석 숨겨진 재미난 기믹도 볼거리인 제품으로 텅 비어있는 느낌보다는 안에 무언가 꽉 찬 느낌이라 고급스러움이 좀 더해진 제품입니다.
높이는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이며 가로폭은 이십사 센티미터 크기입니다. 재질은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있어서 조금은 스탠드 부위가 강도 문제로 걱정이 되었었지만 실제로 보니 단단한 두께라 문제는 없어 보였습니다. 그럼 오늘의 유에프오 좀 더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유에프오 좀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반적인 느낌은, 어, 무게감이 상당히 있는 편입니다. 한 칠백 그램 정도의 무게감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이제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서, 어, 조금, 음, 걱정이 <laughs> 됐었던 부분도 있었지만 상당히 좀 나름 단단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만족스럽네요. 어, 이런 재질 같은 경우 원래는 유에프오에서 보면, 영화에서 보면 이게 이렇게 이쪽으로 돌아가가지고 이렇게 하늘로 날아가거나 속도를 낼 때 가동이 되었었는데요. 실제 이 제품에서는 이런 우주선의 어떤 기믹적인 부분에서 자-, 가동되는 부위는 거의 없습니다. 여기 버튼을 누르면 이제 실질적인 어떤 그런 액션들이 이제 가동이 되는데요. 어, 이 제품은 저도 궁금한 게 여기 보니까 건전지가 <laughs> 들어있는 제품이더라고요. 보면 하단부에 유니버설 스튜디오 로고와 에, 앰블린이라는 앰블린 엔터테인먼트 영화 스티븐 스필버그가 당시에 이티를 찍었었던 그 스튜디오의 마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음, 여기 이 플라스틱을 떼면 이제 건전지 부분이 이제 가동이 되는 부분인 건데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배터리를 뺐는데요. 시간이 너무 오래된 제품이라 가지고 소리라든지 어떤 그런 부분들이 가동이 될지 한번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이 버튼을 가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유에프오에서 이 버튼을 가동을 하면 특별 기믹들이 이제 보여진다고 하는데요. 어떤 기믹들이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럼 유에프오 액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티 가동 기믹 구조 보았는데요. 어, 정말 재밌었네요. 어, 특이하게 이렇게 버튼을 누르다 보면 이게 이 내부 아래쪽에서도 이렇게 빛들이 이렇게 다 나오고, 어, 내부 안쪽에서도 이렇게 빛이 멋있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바닥에 되게 착륙한 모습을 정말 잘 담았습니다. 음, 이 위쪽에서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씨디를 보관할 수 있도록, 디브이디를 이렇게 보관할 수 있도록 보-, 보관 케이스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상당히 그런 느낌들도 잘 담으면서, 완구성도 담으면서 소장성도 잘 담은 정말 뛰어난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티 이렇게 보니까 정말 반갑네요. <laughs> 네, 오늘도 정식 완구라기보단 특별 부록으로 포함된 디브이디 케이스라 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이티 성격에 맞는 귀엽게 생긴 유에프오를 이런 특별한 제품으로 만나게 돼서 대단히 반가웠습니다. 특별한 기믹과 재미 요소 역시 정말 재미 만점의 제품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가끔은 메인 상품보다 부록의 제품의 매력이 배가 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딱 그런 경우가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특별한 친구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번이었습니다.